어떤 시키야? 우리 딸 칼 맥인 너!
일단 진정하시고요.
당신! 아, 이쪽 패거리였어? 처음부터 생긴 게 기분 나쁘더라니? 딱 저팔계 따까리같이 생겨가지고선!
여사님, 죄는 미워하되 얼굴은 미워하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끄럽고! 누구야? 어떤 시키야? 당신이야?
네? 제가 아니라
누구야? 말해! 우리 안서방 찌른 시키!
일단 여사님 진정하시고요.
진정, 이게 지금 진정한 상황이 저팔계야? 어?
저팔계 말씀이 좀 심하십니다.
누구야? 빨리 말해! 내 직성 풀릴 때까지 머리 어깨 무릎 팔 콧구멍을 다 때릴 거야! 어떤 시키야?
예.
너야?
이쪽이 아니라 저쪽입니다.
아니면 아니라고 말을 했어야지! 뭐야? 이건 더 때릴 데도 없잖아! 아이고.
그렇죠. 제가 대표로서 대신 사과를.
그럼 네가 대신 맞아.
예?
대신 맞아!
다채로운 즐거움 JTBC.